저희 드디어 렉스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뻑가는 임쓰언니의 첫 번째 one pick 기대하세요. 제가 모시고 갈게요. Here we go.
Go go go.
엘에이에서 가장 유명한 베이커리 왔어요. 포로스 베이커리라고 들어가 볼게요. 빵 냄새 너무 맛있겠나요? 뭐 이거는 선택장애 없는 사람도 다 선택장애 걸리겠는데? 빵 봐봐요. 천국입니다. 이곳이야말로 천국입니다. 여기서 유명한 거는 페스츄리랑 palmtree 샌드위치. 여기 매장에 빵 파는 데가 여기 있고 여기 바로 옆에 따로 계산해서 또 빵 사는 데 또 있어요. 그리고 커피 주문은 또 따로 계산하게 되어 있고. 엘에이에 있는 빵집 치고는 되게 싸대요. 빵을 한껏 주문했습니다. 제가 그 아까 비행기에서 똘똘똘똘 말아놨던 거 놀러 나갈 때 머리하기 쉬우라고 말아놓은 건데 그 귀여우라고 한 머리가 아니고 저녁에 여신머리 만들라고. 여보 신기하죠?
네.
되게 신기하죠? 이렇게 여기는 쿠바식 베이커리. 약간 한국 빵이랑 그 식감이 다르대요. 이게 요즘 핫플이에요, 핫플. 아, 빵이 왔습니다. 도저히 배가 불러서 먹을 수 없어서 테이크아웃으로 포테이토 볼 유명한 여기 시그니처 메뉴. 네, 치즈, 치즈롤 크루아상 유명하고 그리고 아몬드 크루아상.
치즈로.
제가 또 애플파이 좋아해서 애플파이랑 이렇게 테이크아웃으로 포장했습니다. 짜잔. 어디예요? 베니스 비치입니다. 베니스 비치 바로 앞에 호텔에 숙소 잡았어요. 로즈 호텔.
이건가?
어. 베니스 비치 저녁. 그리고 노을 보이시나요? 이거 모래판이에요. 모래파도. 보이나요? 아, 우리 하루 베니스 비치에서 하고 이튿날 아침이에요. 첫날 폭망했어요. 폭망. 저희가 시차 적응 생각 못하고 베니스 비치에서 놀 생각만 했는데 완전 뻗어서 잤어요. 뻗어 자고 에버키니, 에버키니 스트리트 가서 맛있는 거 먹고 우리는 라구나 비치로 넘어갈 거예요.
오늘 코디 컨셉은 뭐예요?
어, 뻑가는 컨셉이요. <laughs>
야, 너무 짧은 거 아니에요?
아, 안에 바지 달렸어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치마 바지예요, 치마 바지. 모양만 치마. 뒷모습 보면 이십 대 같죠? 앞모습이 오십 대예요.
<laughs>
<laughs> 우리는 이제부터 이 거리를 찾아 헤맬 거예요. 어, 로즈 식당인가 봐.
Hot place.
식당 이름도 로즈인가 봐. 예쁘다.
어. 어.
에버키니 지금 대로에 도착했습니다. 블루보틀이 바로 보여요. 사, 이 사거리에서. 어? Butcher's Daughter 나왔어요. 우리 Butcher's Daughter. 에버키니 오면 누구나 다 오는 식당. 비건, 채식주의자들을 위한 식당이에요. 지금 배 안 고픈데 밥 먹어요? 배 안 고프죠?
봐요. 예.
그죠? 저희 시차 적응을 못해서 <laughs> 어제 새벽에 세 시 넘어서 빵을 여섯 개를 다 먹었거든요. 그래서 둘 다 지금 배가 안 고파서 뉴포트 비치랑 라구나 가도 맛있는 맛집이 있으니까 그냥 패스했어요. 정육점집 딸이라는 뜻이잖아, Butcher's Daughter이.
어.
실제로 저기 옛날에 정육점이었대요.
나는, 나는 부처님의 딸인 줄 알았어.
아빠가. 아빠가 저기서 정육점을 하시면서 고기를 너무 많이 먹었대요, 딸이. 아, 고기를 팔지 않는 비건 식당으로 인기가 진짜 많은. 근데 진짜 맛있대요. 너무 좋다, 봐봐요, 여보. 아무것도 없는데 너무 세련됐잖아, 사람들. 인텔리젠시아잖아, 인텔리젠시아.
진짜로.
미국에 삼 대 커피가 있는데 필즈 커피, 피츠라고 있어요. 피츠 커피, 그다음 인텔리젠시아 커피, 이렇게가 미국에서 삼 대 커피. 크루아상, 아이스 커피.
Uh, can I get a iced coffee, please? Yeah.
미국의 삼 대 커피 어디 어디라고요?
네?
미국의 삼 대 커피.
백다방 스타벅스.
메가 커피?
음, 메가 커피 백다방 스타벅스.
<laughs> 영어로 되어 있으면 다 미국 커피야. <laughs> 영화 촬영하시나 봐요. 여보, 톰 크루즈 없어요?
응? 어, 없어요.
없어요? 뭐 화장실도 들고 다녀요. 아, 대박. 이제 배우 딸을 둔 엄마로서 되게 부럽네요. 여배우 필요하시면 공짜로 써드릴 수 있는. <laughs> 아쉽지만 홈크루즈. <laughs>
자기야, 지금 뒷모습은 완전 이효리. <laughs> 어, 예.
이거야? 이게 다 이십 대 때 입던 거예요. 여보 만나기 전에.
야, 근데 지금 오십 대 때 입는 거야?
네.
대박.
옷이 구멍이 안 나네요. <laughs> 옷이 좀 떨어져야.
야, 누가 야 내일 모레 오십이란 걸 믿겠냐? 말도 안 돼. 자, 여기 어디예요?
여기는 나도 베니스 시그니처 간판이에요. 누구나 다.
여기는 보도가 많아서 보도 전용 도로예요, 여보. 여기는. 너무 이쁘다.
이거야? 와.
안 오나? 비버? 요즘 에버마크 활동 나가는데 왜 놀? 제가 이 보드 잘 타는 거에 대한 오망이 있어서 하철이를 보드를 어릴 때부터 사줬거든요. 여기 아빠 보여줘.
Wow, wow, wow.
어, 공연 보는 것 같아요. 오! 여기 모델인가 봐요. 촬영하고 있어요. 배워야 돼, 배워야 돼. 나의 라이벌이야. 유튜버인가 봐, 유튜버. 나랑 지금 촬영 환경이 너무 달라. 쟤는 반사판도 있잖아, 여보, 남자. 이런 식으로 하면 이 꿈나무 못 이긴 내가 나의 경쟁자다. 저 봐봐. 찍, 자기는 이거 찍는 거를 힘들어하면 안 돼. 저 아저씨 봤지? 반사판 들고 찍으시잖아.
에?
강력한 라이벌이 나왔어. 저 티팬티 입고 유튜버. 나는 어 저렇게 해야지 이길 수 있는 거지. 대박.
자기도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
지금 배우고 있어요, 저 지금. 저 배우고 있잖아요, 걷는 거랑. 라구나 비치까지 와서 지금 피트니스. 노을이 너무 예뻐서 나왔어. 엘에이 인터콘티넨탈 호텔 체크인 로비, 호텔 로비 칠십 층. 칠십 층인데 천장 뚫려 있네.
Downtown has many Lost electric e-skate gang. Oh. What's that? Uh, no, you buy them. Oh, you got.
No, you gotta buy it.
우와,
That's a surprise.
신호 차랑 같이 달려. 무슨 날인가 봐.
와.
어, 강아지도 있어. 멍이.
아, 대박.
신호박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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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저 찍어봐봐, 저기.
처음 봐. 이런 게 있다라고 듣지도 못했는데.
와, 와. 보드로만.
와, 되게
에휴.
보드 폭주족이다.
아, 맞네나?
여보, 보드 폭주족. 그치?
<laughs>
<laughs> 어?
God damn it. Oh.
That was classic.
<laughs> Yeah, good luck.
홀마켓.
<laughs>
근처에 있는 홀마켓을 들렸어요. 정말 잘 돼 있어요. 봐봐요. 와, 잘 돼 있죠, 여보.
피자 하나 살까요?
네.
네.
담아서 이 많은 소스와 토핑을 원하는 대로 담아서 계산을 하고 먹나 봅니다. 자, 우리 홍코치님의 오늘 와인 안주 pick은 페페로니, Mushroom.
Pepperoni and mushroom.
여기서 피자를 고르면 화덕에 직접 저렇게 다시 구워주시네요. 지나오는데 내가 귀 건들렸는데 애긴 줄 알았어. 자고 있어. <laughs> 완전 늘어졌어. 술을 사시는 남편님. 선수 때 술을 한 잔도 안 마시더니 미국에 코치 생활하러 와서 혼자 마시기 시작했다는. 저기 친정 아빠가 등산 갈 때 한 번씩 저렇게 막걸리다. <laughs> 미국 피자 진짜 맛있어요. 봐봐요. 보통 한국에서 겉에 밀가루 뜯어 버리잖아요. 씹는데 계속 뭐 맛있는 게 나와. 맛있는 맛이 나와.
미국 사람 다 됐어요.
<laughs> 미국 사람 아니고 블랑코 같은데. 블랑코.
피자 나빠.
<laughs> 아무튼 즐겁습니다. 우리 파리아들이 잘 있나? <laughs>